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전문대학을 들어간 친구가 자신의 전공을 배우고 전문성을 키우면서 이 명문대학을 나온 친구보다 오히려 1,000만 원이 높은 연봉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바라본 우리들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백정TV의 정백입니다. 대학 교육은 의무교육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높은 대학 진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학벌과 학력이 마치 사람의 신분과 같이 여겨져서 출신 대학이 어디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고 또 사회적으로 다른 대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전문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는데요. 저 또한 전문대 출신으로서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대학이 4년제 대학에 부럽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이고.
첫째는 취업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전문대학은 현장을 중심으로 하는 기술과 지식을 터득하는 커리큘럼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학문을 추구하는 4년제보다는 취업이 잘 되는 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양적인 수치로 봤을 때 많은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전문대학이 4년제 대학에 비해서 높은 취업률을 가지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대졸자들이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선호한다고 했을 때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 체감으로서는 저를 포함해서 전문대학을 나오고 대기업을 가는 친구들이 더욱 많고 수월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4년제를 나오고 대기업을 간다는 것이 더욱 어려운 과정일 수도 있고요. 전문대학은 취업 연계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취업센터를 통해서 공채를 준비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전문대학의 특별 채용으로서 학교 추천 연계 전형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성실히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보다 수월하게 대기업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학도 인서울이냐 수도권이냐, 그리고 지방대학에서도 사립대학이냐 국립대학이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겠지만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전문대학을 나온 친구들이 취업 현장에서는 더욱 유리한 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4년제 대학은 학문을 추구하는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다 보니 이 취업에 특화된 전문대에 비해서는 취업이 잘 안 되는 측면이 있긴 하지만, 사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대졸자들이 취업 전선에 뛰어들기 때문에 이 취업률이 높고 취업이 잘 된다는 것은 전문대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임금에 대한 차이가 있기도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둘째는 졸업 후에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년의 학업을 마치고 바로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공부가 더 하고 싶을 때 편입을 통해서 더 공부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또 사실 자신의 전공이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2년제는 빠른 학업을 마치고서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과정들이 생기는데 4년제는 사실 한번 입학하고 나면 그 과정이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앞선 두 가지의 이유에 대해서 저의 예를 들어보자면, 제가 대학교 때 친하게 지내던 두 무리의 동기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무리는 저랑 같은 반 친구들이었던 4명의 무리였고요. 두 번째 무리는 저랑 같은 동아리를 했던 저를 포함해서 5명의 무리입니다. 졸업 직후에 이 4명의 무리는 3명이 대기업을 들어가고 한 친구는 4년제로 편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동아리에서 만났던 5명의 무리는 두 친구가 대기업을 들어가고 공무원과 공기업에 한 명씩 들어가고 또 한 친구는 4년제 대학으로 편입을 했습니다. 제가 모든 동기들과 다 연락을 하고 지내진 않아서 이 친구들이 어떤 방향을 선택했는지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제 주변 친구들로만 봤을 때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진로의 방향을 선택하고 또 많은 친구들이 대기업에 들어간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취업이 잘 되고 또 다양한 방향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전문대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가성비가 좋다는 것입니다. 사실 대학교 등록금이 보통 비싼 게 아닌데요. 물론 의학계열, 약학계열, 예체능 계열 등 일부의 계열들은 엄청나게 높은 등록금을 요구하고 있지만 단순히 이제 2년제와 4년제를 비교하기 위해서 인문 계열만 두고 봤을 때 4년제는 사립대 기준 연 600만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 전문대는 연 500만 원 정도, 약 100만 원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또한 2년제라는 말처럼 2년제 친구들은 2년 안에 대학을 졸업하고 4년제 친구들이 돈을 내고 학교를 다닐 동안 일찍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서 오히려 돈을 먼저 벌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물론 앞서 언급한 것처럼 2년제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이 4년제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보다 초봉이 낮은 게 사실이긴 하지만 그 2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더 먼저 돈을 벌 수 있고 등록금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특히 제가 얼마 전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났었는데 이제는 다들 직장인이 되어서 연봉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 친구들 중에서는 공부를 잘해서 명문 대학인 스카이라인에 들어간 친구도 있었고요. 공부에는 좀 소질이 부족해서 전문대를 들어간 친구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전문대에 들어간 친구는 성적이 많이 부족해서 야간반으로 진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당연히 명문대학을 나온 친구가 더 잘 취업을 하고 더 돈을 많이 벌 것이다 라고 생각을 저희도 했었는데, 이 전문대학을 들어간 친구가 이제 고등학교처럼 국영수 사과를 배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전공을 배우고 전문성을 키우면서 흥미도 느끼고 소질도 찾아서 전자계열의 대기업을 취업을 하게 됐었고, 이 명문대학을 나온 친구보다 오히려 1,000만 원이 높은 연봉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중학교 때 공부 잘했던 친구들이 특목고를 간다고 해서 꼭 다 서울대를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론 4년제를 간 친구들이 2년제에 간 친구들보다 더 좋은 기회를 많이 갖는 건 사실이지만 그게 꼭 절대적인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성적이나 경제력, 그리고 전공이나 자신의 개인적인 성향, 그리고 가장 무시하지 못하는 것이 또 대학을 가는 이 통학하는 거리, 물리적인 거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전문대라고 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자신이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상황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나의 꿈이 연구원이 되거나 교수가 되겠다라고 하면 4년제를 가고 대학원을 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지만, 만약 내가 취업을 하고 성적이 이렇게 명문대를 갈 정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전문대를 가서 빠르게 자신의 역량을 가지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전문대학을 가서도 자신이 열정적으로 노력을 한다면 4년제 부럽지 않은 결과물이 나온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하는 전문대의 장점이자 4년제가 부럽지 않은 이유이고요. 혹시 여러분들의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